럭셔리카 TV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프리미엄 리뷰와 깊이 있는 분석 그리고 현대 기술의 진수를 전하는 최고의 채널입니다. 2026년 대한민국 해군의 새로운 자랑인 ROKS 대조영함은 최신 세대 구축함으로써 외관부터 내부 성능 가격까지 모든 면에서 혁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함정은 대한민국이 해양 안보와 전략적 방어 능력을 한 단계 끌어올리기 위해 설계되었으며 전 세계적으로도 경쟁력 있는 차세대 전투 플랫폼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외관 디자인은 첨단 스텔스 기술을 기반으로 하여 수면 위에서의 레이더 반사 면적을 최소화해 적에게 탐지될 확률을 크게 줄였습니다. 각진 형태와 매끄럽게 이어지는 선체 구조는 공기역학적 효율성까지 고려해 설계되었고 강력한 추진 시스템과의 조화를 통해 안정적이면서도 빠른 속도를 자랑합니다. 길이와 폭 모두 대형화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유연한 기동성을 잃지 않았다는 점이 특징입니다. 내부는 첨단 전자전 시스템과 자동화된 무기 제어 체계를 중심으로 구성되었으며 승조원들이 효율적으로 임무를 수행할 수 있도록 최신식 생활 공간과 편의시설도 제공됩니다. 과거 구축함에 비해 인원 의존도를 낮추고 자동화 비율을 높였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소수의 인원으로도 대규모 작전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장시간 작전이 가능하도록 연료 효율과 자급 능력이 강화되었고 이중 방어 시스템으로 해상에서의 생존성도 크게 향상되었습니다. 성능 면에서는 대공대함, 대잠 능력을 모두 갖춘 다목적 구축함으로 평가됩니다. 최신 레이더와 탐지 장비를 통해 광범위한 영역에서 적의 위협을 실시간으로 추적할 수 있으며 미사일 요격 시스템과 고성능 대공포는 방어 능력을 극대화합니다. 동시에 장거리 대함 미사일과 어뢰 발사 시스템으로 공격 능력 또한 강화되었습니다. 특히 이 함정은 미사일 방어 체계의 중심적인 역할을 수행할 수 있도록 설계되어 한국형 미사일 방어 전략에서 핵심 전력으로 자리합니다. 추진 시스템은 차세대 가스터빈 엔진을 기반으로 한 복합 동력 체계를 채택하여 고속 기동과 장거리 항해 모두에 최적화되었습니다. 최대 속도는 기존 세대보다 향상되었고 장시간 고속 항해 시에도 안정성이 유지됩니다. 또한 내부 소음 감소 설계는 적 잠수함에 대한 탐지 회피에 기여하며 승조원들의 생활 환경을 개선하는 효과까지 가져옵니다. 가격적인 측면에서는 첨단 무기와 최신 기술이 집약된 만큼 높은 수준이지만 동급 해외 함정과 비교했을 때 충분한 경쟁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국산화율을 높여 유지 보수 비용과 장기 운용 비용을 절감할 수 있으며 해외 의존도를 낮춘 점도 중요한 장점입니다. ROKS 대조영함은 단순한 군함이 아니라 대한민국 해군의 미래 전략을 반영하는 핵심 전력 자산입니다. 해양에서의 전력 균형을 지키고 국익을 수호하기 위한 최첨단 무기체계로서 동북아시아 해양 안보에 중요한 역할을 수행할 것입니다. 이 구축함의 등장은 대한민국이 세계적인 해군 강국들과 어깨를 나란히 하게 되는 계기이자 국제적 해양 협력에도 기여할 수 있는 기반을 마련했습니다. 오늘은 2026년형 ROKS 대조영함의 외관 내부 성능 가격을 종합적으로 분석해 보았습니다. 앞으로도 최신 군사기술과 첨단 운송수단에 대한 더 많은 리뷰를 준비하고 있으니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꼭 부탁드립니다.